안녕요, 미친토익 최쌤입니다. 이번 주에 배워볼 어휘는 바로 이거죠. 우리가 conveyor belt라고 하는 이 단어는 conveyor belt 동의어가 하나 있어요. 바로 conveyor belt, 돌고 돌고 돌면서 회전하는 거죠. 이것은 동의어로 바로 carousel. 잘 안 들리시죠? carousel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사전에 carousel 요 단어를 쳐보면 회전목마라고 나와요. 왜겠어? 왜? 벨트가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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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회전목마 <laughs> 이거 있잖아. 자, 그러나 토익에서는 놀이공원 amusement park에서는 carousel 회전목마로 나올 것이고 공항에서는 convey, conveyor belt의 동의어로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
안녕히 실장님. 회전목마 영어로 carousel, carousel, carousel. 공항에서는 conveyor belt, 놀이공원에서는 carousel. 이나쌤.
저희 회전목마 제가 안전한 탑승을 위해 임산부.